신사가 왜 해요?
아, 어쩌라고. 꼴 보기 싫으니까 진작했지.
삐졌어. 잭.
<laughs> 한순간에 두 명이 죽었어.
야, 스믹.
자, 원스믹.
문수믹이에요?
경수 아닐까?
내 다음 관심 받는.
아, 진짜 반응 속도 느려진 것 같아, 나. 그냥 죽고만 있어, 나. 아씨, 장난아. 그만해. 경수님, 에리카 안에 싸는 기분은 무슨 기분이에요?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네. 클랜 누가 만든 거야? 궁금하네.
그러게.
경수님이? 아, 네. 헐. 창의력 봐. 뒤지네.
요즘 왜 이렇게 못해요?
야, 이 정도면 잘한다 해줘야지.
한두 못 맞춰.
야, 이 정도면 잘한다 해줘야 돼.
나 마크원 EX 하나만 더 뜨면은 별방자가 또 할 텐데. 아니, 철왕작 하던가. 철왕작이 희망작 녹일 때 좋더라고요.
그건 그렇고 이거 좀 먹어봐. 세컨 떴어. 와,
얘 왜 이렇게 안 죽냐?
EX 불매 두 개지 않아요? EX 불매 하나 뜨면은 형 철왕작 해봐요 한번.
나 두 개 있는데 하나 정신작 했잖아. 희정작.
하나 또 뜨면은
그래?
개 좋아요 진짜. 그 파이어게이트로 바꾼 다음에 까지 더해가지고 하면 개쩔을 것 같은데.
파이어게이트.
야, 그럼 진짜 능력하는 재미없겠다. 능력 재미없겠다.
양학잼. 아니 카코 EX 하나 또 뜨면은 그것도 시작하고. 초록 니코가 진짜 핫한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정성님 저 내가 개피 맞는 것 같은데 111 더가.
내 다음 미필.
형님이 폭력이었네.
야, 니 쪽에.
몰랐어.
아, 끝, 안 끝, 이러지 마, 안 끝. 마이,
네.
야, 개멋지지?
네, 아니 가래떡님 잘 고르시네요.
사실 님, 봐줌.
불봐줘요.
<laughs> 안 봐줌, 이제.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함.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지하게 함.
네?
근데
저도 제대로 해요.
할게 왜 안 와? 밥을 왜 이렇게 오래 먹어?
저도 제대로 합니다. 긴장하세요, 가래떡님.
마크언빨.
저 영상으로 어그로 끄시면 주세요.
근데 항크님이 저쪽으로 갔어요.
그러게.
리가 없었던가?
어?
얘 놓친잖아, 놓친 척.
자리가
할개는 왜 안 와?
할게 몰라? 밥 먹나 보지.
이게 아마 핑계로 그냥 쉬는 것 같은데. 아까 걔 쉬고 싶다고 저한테.
이게 막 능행 나가긴 했어. Hi.
인식.
왜 다 땅을 보세요?
경치 한 대만 쳐가지고 그게 아프냐?
저 한 대밖에, 한 발밖에 안 쐈는데요.
홍게 70. 어. 아, 주저요!
아니, 야, 그럴 수도 있지.
옆에 없는데, 옆에 있다, 갑자기.
빡쳤어. 안녕.
아, 좋다.
야, 별루정 있으시네. 봤는데 어쩔 건데.
와, 나 개 잘해. 야, 헬기한테 전화 때리고 와.
나 화랑 왜 이렇게 잘하지?
네?
헬기한테 전화 때려봐.
때렸어요.
아, 그래?
벌써 때렸어? 겁나 빨리 때리네.
아니, 원래 넣었었어, 국방에. 나 안 받아. 근데 우리 왜 지고 있죠?
<laughs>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우리 너무 잭이 많은데? 은색이리하고 나 빼고 다 잭인데?
다 죽고 있는데 근데? 근데
능에 패치하면 좋겠다.
안 할걸.
건의해봐.
능에게 원래 캐릭터 자주 나왔잖아요.
그렇지.
그치, 한 달에 한 번 나왔지.
아, 또 그랬으면 좋겠다. 나 캐릭터 쓰기 더 보고 싶어.
오!
집에 캐릭터들이 다 하나가.
아, 이리어. 아, 봤습니까 클라스?
<coughs>
아, 2킬인데. 아, 진짜.
딸꾹질 나와 미치겠다.
세이브 한번 꼬사봐? 루저님 한 번만 봐주세요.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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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아, 허접. 와.
딸꾹질 왜 생기는 거예요?
딸꾹해서.
그거 놀라서 그래. 그 몸이 놀라서 그래.
뭐가 놀라, 씨발. 안 놀랐는데.
<laughs>
하나도 안 놀랐는데 딸꾹질이 갑자기 생기는구만.
한카님 어디 있어요?
달리로 알아, 솔직히.
그래?
와, 와.
제가 세컨을 이겨드릴게요.
봤습니까 클라스?
뭐라고 씨발년아.
<laughs> 아니 뭐 하면 죽죠. 아니.
야,
9.
9대 맞을 테니까 너 두 대만 <laughs> 맞아.
왜 맞고 뻑이면 나 이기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대 맞고 뻑이면 내가 죽어줄게 그냥.
그래 그래.
그렇게. 가만히 있어.
아 잠깐만. 제발 하느님. 아, 아니 두 대 때리면 아닌 것 같은데요?
두 대 안 돼. 두 대 죽었어. 딱 두 대.
뭐해?
두 대 아닌 것 같은데?
이 콤보 썼어, 이 콤보.
두 대 아닌 것 같은데?
한끝남님이래. 미친. 맨날 이 새끼들이 맨날 한끝님인데 한끝남으로 그래.
음, 음.
<laughs> 끝남.
개족같아 씨발. 그래서 내가 본캐를 안 해. 맨날 한끝남 그래.
닉을 변경해.
한끝남이 무슨 뜻인 줄 알아요, 루저요?
몰라.
그 크루저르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한테.
저루가 뭐야?
근데 크루저 왜 크루저로 만들었어요?
아, 미령 클라스 뭐 미령?
만들 때?
어?
왜 크루저로 만들었어요?
난 USB 내 가지고 있는 이름 따서 만들었는데?
잘했어요.
원래 나는 등액하기 전에 건재에서도 닉네임이 크루저 블레이드였는데.
언제 썼어요?
어,
와, 세컨드 핸드 떴는데 죽었어.
그럴 수도 있지.
오. 정턱님,
성님이 쟁기만이보다 잭 잘하는 것 같아.
이분 잘해.
그쵸? 그냥 나이 비하면 허접이지.
정턱이면 무슨 뜻이에요? 턱이 정품이에요?
이 성이 정씨고 턱이 긴가 보지 뭐.
그것도 다 올라간다 영상에. 오, 그걸 잡았어.
와! 날 지려서 솔직히 보고.
와, 이거 진짜 소름 돋는다.
말도 안 돼.
선생님 잘한다니까.
왜 이렇게 머리가 좋지?
저거,
머리 위판을 박았나?
네. 예,
대가리 돌아가는 속도 봐, 진짜. 어?
근데 죽었어.
아, 근데 아쉽다. 개피었.
잘하시긴 해, 진짜.
저 그리고 자꾸 자꾸 웃는 애들 있지.
저게 경험의 차이 아니에요, 솔직히?
그렇지.
팀 섞일까요?
그래.
막벨 나올 텐데. 밸런스 망한다. 잘 봐. 한끝님은 나랑 절대 팀 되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야, 나 10만 100킬 했어.
거봐요. 아, 루저 형이랑 팀이잖아.
밸런스 여기 있어? 나 킬레 높은데?
저쪽에도 킬레 높은 사람 있겠지, 그럼.
정석?
킬레 높은 사람이 아니라 킬레 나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온 걸걸요?
귀엽기가 누구야?
한 명 배, 한 명 컷.
아, 개 아파. 이렇게 잡히는 거였구만.
아, 택배가 2 넘는다고? 근데 나 2.1인데? 2.9인가 그런데?
아, 저쪽 다 죽었어, 씨.
어?
와.
서버렉. 아, 서버렉.
나 일부러 초계에서 깎았는데.
뭔 서버 얘기야.
총알이 안 나가. 총알이 안 나가. 무정 도망치는 거 꼬라지.
택배님이 길대시 2.21이래요.
누구?
그래서 망벨이 나오는 거래.
누가?
택배 아싸님이 킬대시 2.21래.
진짜?
어.
그렇게 높아?
어, 양악했나 보네. 오, 제법인데? 이 자식?
아마 그 패작 안 했으면 2.5 나왔을걸요? 제가 예전에 걔랑 패작했거든요. 블루드래곤이랑. 부탁해가지고.
선생님, 저, 얻어졌음.
2.2 유지하는 거 쉬운데?
시음잼.
우리가 이겼어요?
어?
우리가 이겼네.
우리 탈탈 털렸어.
물전 저랑 리아전 뜨죠?
너 리아야?
이제.
가자. 아, 왜 끼어?
아, 좀 비켜봐요. 아.
와, 노양심 진짜.
샀어? 비싸게 샀잖아. 마이크인가 뭔가. 거북.
야, 기억자에 누구 있던데?
다와 다 덤벼 씨발. 야 일로와 한끈님. 솔직히 좆도 아니잖아 이 개새끼야.
쳇!
어. 우주 언제 왔어?
나이스.
와 소름 돋는다. 개피야 개피.
독도는 우리 땅.
오즈 개피야 오즈 개피.
독도는 우리 땅.
오즈.
살려줘, 살려줘.
그렇지. 우주 혼자 남았어.
어!
도망갔어.
<laughs> 찍혔어.
헬기 왜 안 와, 진짜?
여기까지?
러리아 좋아요?
어?
좋아요 그거?
레어리아 개 좋아 진짜. 개 재밌어.
근데 그거 방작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 방작도 좋긴 한데 와, 이거 스플로 남는 거 짜릿해 진짜.
그 희방작하면 존나 안 뒤지잖아요. 그거 막 탕탕 하면은 다 죽을 것 같은데. 그 레어리아가 그것만 되면은 그거 있잖아요.
어,
카드 넣는 거, 그 불태 강화하는 거 그것만 되면은 개사기인데.
어, 어, 개쩔어.
그치.
내가 그거 한번 자성에 넣어봤다가 안 돼가지고 갈아버렸어.
참 갈 곳도 많다, 그지?
저 사성레어는 다 갈아요 그냥.
아, 쟤 소리가 안 들려.
아니
노은신 아냐?
아니야.
노은신이었어.
정통 노은신이야?
어.
아닌데?
저건 노은신 하던데?
달려갔잖아.
아까부터?
그래?
은신 안 해.
알았다고, 씨발. 어쩌라고.
오, 루정 제법인데요?
야, 멋있게 잡았지?
아니요?
왜?
사실 못 봤어요. 잡는 거밖에 못 봤어요. 오, 끝청 안 죽어.
안 죽지.
끝청 개피. 도망쳐 루저 형.
잡아봐, 바보.
아!
아, 찔러야죠. 아, 멍청아.
아니, 야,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
그 실수임 어디 봐서.
야, 오랜만에 나보다 킬댐 높은 애 만나는 거 처음이다. 오늘 겨울이가 보니까 킬댐 많이 떨궈놨대요.
어,
뭔 소리?
저리 잘했는데 끝청 갈 때.
2.6으로 떨궈뜨려놨어. 2.1이거든?
그래? 저리 생각보다 못했나 보다.
해가지고 원래 1.6으로 떨궈놨어. 근데 겨울이가 좀 올려놨거든? 요번에 떨궈뜨렸더라고. 좀 떨궈가지고.
전톡이 안 죽냐?
요즘 킬댐 몇이에요?
나 1.51.
형사 치네요. 그게 한 1.5가 제가 60%예요, 60%.
진짜?
빨리 와요.
아, 누가 초대